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맛있는 시금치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시금치는 깨끗하게 다듬어서 물에다 씻어서 물기를 빼고 자, 이백 그램 정도만 준비해서 오늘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로회복에 좋은 자, 대파는 이십오 그램 약 삼분의 일 대 정도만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어슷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금치가 충분히 잠길 수 있는 물을 자, 끓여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왕소금을 오 그램 정도만 넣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다듬은 시금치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전히 물에 잠긴 후에 딱 십오 초 동안만 삶고 뒤집어서 자, 찬물에다가 헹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를 물기를 빼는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은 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 주시고요. 자, 재래식 된장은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자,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설표 황설탕이에요. 자, 팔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으시고요. 황설탕이 없을 때는 백설탕을 넣으시더라도 약간 줄여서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늘이 빠지면 섭섭하죠. 자, 톡 쏘고 알싸한 매운맛이 있는 마늘은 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고운 고춧가루는 삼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매운 매실액이에요. 자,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추장하고 된장이 들어가서도 살짝 부족한 간을 꽃소금으로 이 그램 정도만 넣어서 자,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이 두 가지가 더 들어가야 하지만 여기다가 정말 맛있는 양념을 한번 섞어 볼게요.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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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정말 시금치 무침이 맛있어요. 밥 반찬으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술안주도, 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시금치니까요. 맛나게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금치를 충분하게 물기를 빼주셨어도 자, 짜면 물기가 나와요. 근데 그 양념에다 그냥 바로 버무리면 죽이 되겠죠. 그래서 물기를 살포시 좀 꽉 짜주신 다음에 양념과 같이 맛있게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금치 기준 이백 그램 정도를 무쳤을 때 한 두 분이서도 충분하게 드실 수 있는 양이니까요. 자, 양념을 잘 고루 섞어갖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도 외워 가시면서 이때 마무리로 자, 참기름을 육 그램 한 스푼 정도만 넣어서 자, 조물조물 맛있게 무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썰어둔 대파도 넣으시고요. 깨도 넣으신 다음에 자, 잘 고루 버무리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very good. 맛있다.